서보모터 조립 시 유의사항. 서보모터의 음각으로 파여진 삼각홈의 방향을 확인합니다. 삼각홈을 기준으로 영 도가 설정됩니다. 삼각홈과 모터 가이드가 일직선이 되도록 꽂아줍니다. 만약 삼각홈의 방향이 다른 방향을 보고 있다면 참고해주세요. 먼저 삼각홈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을 확인해주세요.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삼각홈과 모터 가이드가 일직선이 되도록 꽂아줍니다. 헷갈리신다면 모터 가이드를 꽂은 후 돌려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와셔붙이 볼트를 이용하여 조립해주세요. 기본 자세를 코딩한 후 연결하여 실행시켜보세요. 바르게 조립한 후 기본 자세 코딩 시 위와 같은 자세로 세팅됩니다.